혼은 벌집을 싫어해요. 그죠? 배부른 혼은 벌집을 싫어하는데
새에서 자유를
주린 혼에게는 그 쓴 것도 모두 달다 이 얘기예요. 자, 주린 혼에게는 쓴 것도 모두 달다. 알았죠, 여러분? 자, 그래서 자기 처소를 떠나서 떠도는 자는 자기 보금자리를 떠나서 떠도는 새와 같으니라. 자, 그래서 향유와 향수가 마음을 기쁘게 하나니 이처럼 마음에서 우러난 친구의 권고도 사람에게 달콤하니라. 자, 그래서 내 친구와 내 아버지의 친구를 저버리지 말며 내 재난의 날에 내 형제의 집에 들어가지 말라. 가까이 있는 이웃이 멀리 있는 형제보다 나으니라. 내 아들아, 지혜로운 자가 되어 내 마음을 즐겁게 하라. 자, 하나님이 뭐라고 하셨어요? 지혜로운 자가 되래요. 지혜로운 자. 이 지혜로운 자가 되어서 마음을 즐겁게 하라. 이 얘기. 그래서 그리하면 나를 모욕하는 자에게 내가 대답하리라. 분별 있는 자는 재앙을 미리 보고 숨거니와 단순한 자는 나아가 벌을 받느니라. 그러니까 뭐예요? 분별이 있는 자와 그냥 단순한 자의 얘긴데, 분별이 있는 자는 그것을 벌써 파악을 해요. 그리고 숨어요. 근데 단순한 자는 당해요. 왜? 그걸 모르니까. 그리고 또 어떻게 되죠? 단순한 자는? 당한다는 게 한마디로 벌을 받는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단순한 자가 벌을 받는다고.
같이
자, 그래서 낯선 자를 위해 보증인이 된 자의 옷을 취하고 낯선 여자를 위해 보증을 선 자에게서 담보물을 취하라. 그래서 아침에 일찍 일어나 큰 소리로 자기 친구를 축복하면 그가 그것을 저주로 여기니라. 아셨죠? 저주로 여긴다. 그래서 비가 몹시 오는 날에 계속해서 떨어지는 물방울과 다투기를 좋아하는 여자는 같으니 누구든지 그녀를 숨기는 자는 바람을 숨기며 오른손의 향유 곧 저절로 새는 향유를 숨기느니라. 자, 새가 새를 예리하게 하는 것 같이 사람이 자기 친구의 얼굴을 예리하게 하느니라. 누구든지 무화과 나무를 지키는 자가 그것의 열매를 먹는 것 같이 자기 주인을 모시는 자는 존귀하게 되리라. 자, 물에서 얼굴이 얼굴과 일치하는 것 같이 사람의 마음도 사람과 일치하느니라. 아셨죠? 얼굴이 얼굴과 일치하듯이, 자, 여기를 보세요. 얼굴이 얼굴과 일치하듯이 사람의 마음도 사람과 일치하다는 얘기예요. 사람의 마음이 곧 사람이란 얘기죠. 마음대로 행동을 하는 거니까 그냥 사람은 마음에 있는 대로. 자, 그래서 지옥과 멸망이 결코 가득 차지 아니하는 것 같이 사람의 눈도 결코 만족하지 아니하느니라. 도가니로는 은을, 용광로로는 금을 시험하듯 칭찬으로 사람을 시험하느니라. 내가 비록 어리석은 자를 절구에 넣고 밀과 함께 공의로 찌을지라도 그의 어리석음은 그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자, 너는 양떼의 형편을 부지런히 알아보며 네 소떼를 잘 보살피라. 재물은 영원히 있지 않아야하나니 왕관이 지속되어 모든 세대에 이르느냐? 그래서 마른 풀이 나타나고 연한 풀이 스스로 모습을 드러내며 산의 채소들이 거두어지나니 어린 양들은 네 옷이 되며 염소들은 밭값이 되고 네게 염소의 젖이 넉넉하여 네 음식과 네 집안 사람들의 음식과 네 여종들의 먹을 것이 되리라. 아멘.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오늘의 말씀을 다 본 거예요, 여러분. 어땠어요? 잠언 27장이었습니다.